해볼게요. 열 개하고 하나가 있으면 십일. 그렇지. 우와, 십 넘는 게 나왔구나. 우와, 처음인데도 이렇게 팡팡 나와요. 또 잘했어요. 음. 삼, 십사, 음, 시작. <clears throat> 아유, 잘했어야 돼요. 시작. 몇 개 같아요? 그렇지. 음, 음. 우와, 잘하네요. 또, 왼손 위에 잡고, 열 개하고 몇 개가 있을까요? 열 개하고 세 개가 있구나. 또, 열 개하고 몇 개가 있을까요? 네 개가 있는 것 같은데, 그럼 십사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열 개하고 몇 개가 있을까요? 이게 몇 개일까? 얘는 열 개. 얘는. 그렇지. 시작. 또, 음, 또, 맨 밑에. 열 개하고, 음, 몇 개가 있어요. 그렇지. 또, 음, 또, 열 개하고 몇 개가 있어요? 그렇지. 또 열 개하고 몇 개가 있어요? 또, 음.